오늘은 구매 언박싱이 아닌 이벤트 선물 받은 언박싱입니다.
예.
다름이 아니고 굳이 보내지 말라는데 아띠아다육 사장님께서 보냈습니다.
우와.
제가 밭에서 뽑은 아이들 나눔 하신다고 이름 맞추기 이벤트를 하셔놓고 <laughs> 본인도 몰라. <laughs> 그래갖고 저에게 에스오에스를 쳤어요.
오늘도 엄마와 함께 재밌는 언박싱을 해볼게요.
근데 밭에서 뽑은 거를 어떻게 알아맞춥니까?
네.
십오 번까지 그냥 대충 열세 개 정도만 그냥 대충 이름을 드렸죠.
밭에서요? 우와.
포장도 참 깔끔하게 잘하시는 아띠아다육.
아, 귀여워요.
아, 이렇게 덩치 큰 애를 보내고 자리 없다고 보내지 말라고 하니 말도 안 듣고.
응.
아이고, 우리 아띠아님 뭘 보냈을까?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신아 어, 산타클로스 보냈더니 뭐 알지?
두구두구두구. 네. 그, 어, 음,
음. 음, 시훈이 애기 때 식당도 간 적 있어.
누구요?
두세 번.
식당이요?
음.
그, 그, 사촌 오빠 아니죠?
저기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씨. 아니, 거기 말고. 음.
응.
시훈이가 너무 어릴 때 가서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기억 못해도
포장도 <laughs> 안 죄송해요.
죄송해요.
포장도 깔끔히도 했습니다.
어, 그 막
음.
앵두 이모였나?
<laughs> 앵두? 앵두 이모가 누굴까?
아니, 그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뭐가 이렇게 이뻐.
우와!
흙 하나도 안 떨어지네. 자구니까 안 떨어지지.
우와!
무슨 자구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자구예요.
우와!
음, 자, 레드 타이거 마리아.
이쁘다.
자, 여기 놓고.
이렇게. 아, 자. 귀엽고 이쁘게 생겼죠? 우와, 진짜 예쁘다. 여기 그 빨간 부분이 내족인 것 같아요.
빨간 부분이 매력이에요.
네.
응, 앵두예요.
앵두같이 생겼죠? 체리, 체리.
체리.
음.
자, 두 번째 선물.
아, 이거 엄청 커, 커요.
네, 엄청 커요.
엄청 궁금하다. 크니까 이게 더 궁금해요.
네. 보내지 말라니까 왜 보내고 난리예요.
꾸뚜꾸뚜꾸.
아띠아 사장님. 보내지 말라면 보내지 마세요. 세상에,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다고 막 보내십니까? 어머, 거기다.
어머, 어머.
<laughs> 아, 어우, 두드립니다.
우와, 솜이다.
환엽 무엇일까요? 명철이 없습니다.
어디서 많이 본 듯한 녀석입니다. 아, 어, 너무 이쁘네요.
오, 이쁘다.
오. 자, 여기에 음, 아이시 그린을 닮은 두두리입니다.
약간 아이스 같은 느낌이랄까?
오, 우리 애기 천재예요.
어, 어, 약간 그 막 시원하게 생긴 다육이인 것 같아요.
아이스크림?
네, 약간 얼린 다육이 물음표?
<laughs>
<laughs> 뭔 말인지 모르겠죠.
자, 혼자 감상하고 있으세요.
네, 이렇게
음, 마지막 큰 덩어리를 자르고 있, 있습니다, 엄마가.
이 헉!
엄마 너무 졸려요, 오늘.
엄마 이거 빨리 방송하고 편집하고 양치하고 자요.
네. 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마지막 선물은 무엇일까요?
마지막 선물.
이걸 또 받았으니 무엇으로 보답할지. 두구두구두구.
저, 우와, 엄마.
<laughs> 뭐 이렇게 커? 이 뭡니까?
어, 어, 우와. 이게 뭐지?
이게 뭡니까?
엄마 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데 뭐죠?
이 빵빵한 환엽의 창. 넌 누구니?
저, 저기 안에 뭐 들어있는데?
응?
뭐죠?
뭐, 뭐긴 뭐야, 다육이지?
아니, 아니.
음.
이거 그 막 빨간 색깔 뭐예요?
어, 꽃대입니다.
꽃대요? 아, 꽃대래요, 꽃대.
블레이치가 뭐야?
뭐였어요?
<laughs> 블랙킹인가?
민망.
네, 블랙킹인가 봅니다.
응. 우와, 진짜 커요. 제 주먹보다 큽니다.
블랙케이야 뭐야? 블랙, 블랙 뭐야? <laughs> 이름은 내일 아띠아 사장님께 물어보기로 하고, 이렇게 멋진 아이 세 점을 선물로 보내시느라 애쓰셨습니다.
네. 우와. 네.
꽃입니다.
우와, 귀엽다.
우리 애기가 더 귀엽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언박싱, 이벤트 언박싱입니다. 얘는 블랙 머식일 것 같고요. 얘는 어떤 두두리일까요? 환엽 블러처스인가? 느낌이요. 이 녀석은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자구예요. 아띠아 사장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선물 고마워요.
고맙습니다.
전화드릴게요.
응?
아띠아 사장님께 전화드렸어요. 명찰이 뒤쪽에 블랙 썸이라고 써있네요. <laughs> 자꾸 예뻐서 재구매를 하게 된다는 블랙 썸이래요. 자꾸 썸 탄대요, 다육이랑. 아, 그래서 지어진 이름이라네요. 저는 처음 보는 아이예요. 이거는 아띠아 사장님도 모르세요. 근데 제 눈에는 그냥 블랙, 블랙이 아니고 환엽 블러처스. 그 다음에 레드 타이거 마리아, 이렇게 세 점 잘 받은 거 <laughs> 마지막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 시청하시느라고 애쓰셨어요. 우리 애기도 인사할 거예요.
여러분, 그리고 그 가실 때 그 구독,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알죠?
<laughs>
음.
알쥬? 알쥬?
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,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.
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
바이.
안녕.
안녕.